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센서들이 있습니다. 우리 원장님들이 사용하는 휴대폰, 그리고 혹여 착용하고 계시다면 어, 시계 등등의 정말 많은 센서들이 있습니다. 그 센서들의 발전을 이용해서 우리 보청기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보청기 사용자분들은 원장님들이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어, 본인의 의견 또는 본인의 의지 또는 본인의 생각을 피력하는 게 자유롭고 적극적이고 이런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소리의 상태가 어떤지에 따른 그런 내용을 충분히 듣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울 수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우리 사용자분들은 본인의 의견이나 생각은 있습니다만 그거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도 부족하고 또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사고가 어, 이렇게 체계적이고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고객님들, 이런 사용자분들을 대상으로 보청기를 피팅할 때 그저 우리가 막연하게 어머니 어떠세요? 소리 잘 들리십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대답은 태반이 응 그래 라고 대답이 옵니다. 그것이 긍정인지 부정인지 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경우가 태반이고, 이것이 긍정인지 부정인지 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알려면 우리가 센서를 가지고 지금의 이 보청기 사용자분의 상태를 알 수만 있다면 정말 딱 맞는 맞춤형 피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센서를 가지고 보청기를 피팅하는 방법은 뭐가 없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하던 우리 스타키는 이제 보청기를 귀에 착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청기를 착용한 귀를 통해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청기 착용자의 분의 그 귀에 들어가는 보청기에 다양한 센서를 넣게 되면 우리 보청기 착용자분들은, 사용자분들은 더 의미 있고 더 나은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센서 중에 하나가 피부 전도에 관련된 센서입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땀이 흐릅니다. 땀이 흐른다는 얘기는 이 우리 피부의 전기의 전도성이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보청기 또는 다른 센서를 통해서 우리 피부의 전기가 얼마나 잘 흐르나 이 피부 전도의 정도를 체크만 할 수 있다면 우리 보청기 사용자가 지금 보청기를 충분히 잘 듣는지, 보청기를 착용하였으나 듣는 상태가 기대 이하여서 힘든 스트레스 상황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그 피부 전도를 체크할 수 있는 센서가 보청기에 넣기에는 좀 요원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청각장애인의 경우 피부 전도가 이 듣기가 어려운 환경, 그래서 들을 때 더 많은 노력을 하는 환경이 되면 될수록 피부의 전기 전도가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라는 논문이 되겠고요. 이러한 거를 이용해서 보청기를 피팅했으면 좋겠습니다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피부 전도를 체크하는 센서가 조금 아직은 보청기 이렇게 좀 어렵습니다. 반면에 심박수를 체크하는 센서는 이미 보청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유럽에서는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아직 한국에서는 어, 올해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 않고 있습니다만 조만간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보청기를 통해서 심박수를 체크하는데 그냥 심박수만 체크하는 게 아니라 심박수의 변동이 어떤가를 보게 되면 심박수 변동이 조금 심하게 변동이 들쑥날쑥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적고 양호한 상태다라는 것이 이 연구, 그간의 연구를 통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 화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심박수의 변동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무스하게 크게 변동이 없이 그냥 위아래로 살며시 움직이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릴렉스, 편안한 상황에서는 심박수 변동이 보시는 화면처럼 왔다 갔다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청각을, 어, 청각을 사용해서 듣는 환경이 어려우면 그럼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고, 그렇다면 심박수 변동이 좀 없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연구를 해본 결과 정상 청력인 경우에도 주변의 소음이 커가지고 청취가 어렵다 이런 상황이 되면은 청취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 심박수 변동이 별로 없는 이렇게 스테이블한 스테디한 상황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어, 논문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반인은 그렇다 치고 청각장애는 어떠냐? 역시 청각장애인의 경우도 청취 환경이 어려울수록, 듣기 어려운 수준일수록, 그리고 에스엠비 신호대 잡음비가 나쁠수록, 그러니까 신호를 듣기가 어려운 환경일수록 좀 더 듣는 환경에 노력을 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심박수 변동이 별로 없이 평탄한 그 스테디한 심박수 변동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런 내용을 가지고 그럼 심박수 변동이 없으면 없을수록 아, 이 양반이 듣는데 힘들어하는구나. 그러면 뭔가를 바꿔야 되겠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청기에 들어가는 이미 들어가는 심박 센서가 있으니까 심박 센서가 체크를 합니다.
어, 이 심박수 변동이 심하냐 아니면 그냥 평탄하냐. 평탄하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의 청취 환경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다, 우리 사용자분께서. 그래서 이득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거나 어음을 강화시키거나 방향성 마이크를 살리거나 또는 소음 관리를 활성화시키거나 또는 변동시키거나 해봅니다. 해본 내용을 가지고 잠시 후에 또 센서로 체크해서 심박수 변동이 심하냐 아니면 스테디하냐. 만약에 심하다 그러면 이제 편안한 상태가 된 거니까 이 변경 내용을 적용을 시키면 되겠고, 여전히 심박수 변동이 별로 없는 평탄한 상황이다 그러면 또 다른 어, 조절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보청기 조절을 할 때 심박수가 이렇게 평탄하다 또는 이렇게 어, 등락이 심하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뭐를 바꿔야 되느냐, 이런 부분은 알고리즘을 베이스해서 바꾸는 게 아니라 여러 사용자들의 데이터, 빅데이터를 통해서 머신러닝, 딥러닝한 내용을 가지고 바꾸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비록 보청기에 심박 센서를 넣습니다만 보시는 것처럼 어, 이런 조절 과정이 아직 적용이 안 된 이유는 데이터가 충분히 확보되지 않아서 현재 한 이 년치밖에 없습니다. 좀 더 데이터를 모아서 우리 에이아이가, 스타키 에이아이가 충분히 머신러닝하고 딥러닝 한다면 어, 보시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보청기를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시기가 올 것으로, 멀지 않아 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제 센서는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아진 만큼 보청기에 아주 다양한 센서를 넣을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더 많은 보청기 사용자들의 데이터들이 우리 클라우드에, 스타키 클라우드에 쌓이면 우리 스타키 에이아이가 좀 더 공부하고 머신러닝하고 딥러닝해서 좀 더 나은 청취를 우리 원장님들이 어, 인스파이어 피팅 프로그램 올려가지고 피팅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하는 진정한 에이아이 보청기가 구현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스타키는 타사에서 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센서를 기반으로 한 에이아이 기능이 되겠습니다. 비록 이제 시작한, 시작 단계에 불과하지만 어, 우리말에 시작이 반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반은 우리가 경쟁사보다 앞섰다라고는 자부심을 가지고 조금 더 많은 센서를 넣고 좀 더, 어, 발전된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